이백삼십팔 번은 공식을 기억하면은 공식의 직선꼴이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 꼴이야. 일반형으로 바꾸란 소리야. 표준형이야 이거. 등식은 양변에 똑같은 수를 곱할 수 있잖아. 양변에 팔 곱하고 넘기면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빼기 삼 영이 되고, 그러면 d는 루트 삼십육 삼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팔 제곱 해서 나오거든. 이렇게도 나오긴 나와. 근데 계산이 깔끔하지가 않잖아. 어? 문제 오도가 이 분수는 양변에 최소 공배수 곱해서 없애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여기다 영 대입하고 여기다 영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만 남는다. 그래서 얘는 십이 되고 얘는 절대값이니까 삼이 되지. 그래서 십분의 삼이 된다.